오늘 성탄절 예배에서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까지를 말씀을 통해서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요셉은 누구인지, 그리고 왜 요셉을 하나님이 선택하셨는지, 그 요셉의 신앙의 깊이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우리는 어떠해야 하는지 생각하는 시간으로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1세기 유대인들의 결혼 관습과 그 성경의 원어를 의미를 파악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유대인의 정혼은 당시에 두 단계로 이루어졌습니다. 첫 번째, 정혼의 단계입니다. 법적으로 이미 부부로 간주된 상태입니다. 신부는 아직 친정에 머물지만 남편은 아내로 불리며 정조의 의무가 생기게 됩니다. 이 관계를 깨뜨리려면 반드시 이혼 증서가 필요했습니다. 정혼 기간 중에 다른 남자와 관계를 맺게 되면 간음죄로 간주되어서 율법상 돌에 맞아 죽는 형벌을 신명기 22장 23절 이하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결혼식입니다. 약 1년 후에 남편이 아내를 집으로 데려와서 동거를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오늘 본문 18절은 이 정혼 기간, 즉 법적으로 부부이지만 성관계는 갖지 않은 상태에서 마리아가 잉태되었음을 강조하면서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이 역사적인 사실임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 19절 보시기 바랍니다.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 의롭다는 말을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율법 준수자입니다. 요셉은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율법에 어긋나 보이는 마리아의 간음으로 보이는 그 관계를 묵인할 수 없어서 헤어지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자비로운 의인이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전체 맥락에서 의라는 것은 단순한 법적 준수를 넘어서 긍휼과 자비를 포함합니다. 요셉은 마리아의 생명을 보호하고 공개적인 수치를 면하게 해주기 위해서 율법의 엄격한 적용, 즉 공개처벌, 돌로 쳐 죽이는 대신에 가만히 은밀하게 관계를 정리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요셉은 율법의 정신인 사랑과 자비를 구현하는 참된 의인으로서 메시아의 육적 아버지가 되기에 합당한 인격의 소유자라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20절 보시기 바랍니다. 20절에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라는 계시를 꿈에 요셉이 천사를 통해서 듣는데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가능하겠습니까? 왜 그것이 어려운가를 이후에 계속해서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타인과 관계로 마리아가 잉태되었다고 생각하는 요셉에게 천사의 말을 받아들이기가 쉬웠을까 하는 것입니다. 천사의 현몽은 요셉의 오해를 불식시킨 것으로 보이긴 하지만 여전히 인간적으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여기서 성령님으로라는 표현은 예수님의 기원이 인간의 정욕이나 생물학적인 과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적인 능력, 새 창조에 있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창세기 18장에서 알아본 바와 같이 아브라함과 사라가 늙어서 노쇠하여 생산할 수 없는, 자녀를 생산할 수 없는 그 상태에서 이삭을 출생한 그 예표를 보았는데 그 실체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마리아를 통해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육신의 신비는 예수님은 요셉의 씨가 아니라 바로 성령님으로 잉태되었다는 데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참 사람이면서 동시에 참 하나님이심을 보여주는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즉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물려받은 원죄와는 상관없이 태어나신 죄 없으신 구원자로서의 자격을 갖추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말씀하신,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언약의 성취가 이루어지는 자리인 것입니다. 비록 생물학적으로는 요셉의 아들이 아니지만 천사는 요셉을 다윗의 자손 요셉아 라고 부르면서 마리아를 데려오라고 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요셉은 예수님을 입양하여 법적인 아버지로 그 아들의 이름을 지어줌으로써 예수님은 법적으로 다윗의 왕권을 계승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윗의 후손에서 메시아가 나겠다는 구약의 언약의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주권적인 개입을 하심으로써 인간적인 관점에서 요셉의 이성적인 판단에서 정혼했던 마리아와 이혼을 하는 것이 합리적인 해결책이었지만 하나님의 꿈을 통해서 계시를 통해서 인간의 계획을 멈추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동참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요셉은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 순종에 이르게 되었는가 생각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단순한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인간적인 혈통, 다윗의 법적 자손과 신적인 기원인 성령님의 잉태를 동시에 지닌 메시아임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증거하는데, 동시에 요셉이라는 인물의 순종과 의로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어떤 위기 속에서도 빈틈없이 이루어가고 계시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 한편 우리가 오늘 조명해야 할 부분은 이것입니다. 요셉이 겪어야 했던 내면의 갈등과 영적인 결단의 깊이가 어느 정도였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이 오늘 요셉의 입장에서, 누구의 입장도 아니고 요셉의 입장에서 과연 나는 그럴 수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요셉은 마태복음 16장 24절, 우리가 잘 아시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는 이 원리가 예수님의 사역 후반부에서 선포되고 있지만, 그 원리는 이미 탄생 기사 속에 있는 요셉의 삶에서 먼저 성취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19절을 보시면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의는 율법을 준수하는 도덕적인 표준을 말합니다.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판단, 자기 생각, 즉 손해보지 않는, 내가 이익을 보지 못하더라도 손해보지 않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는 판단을 해볼 때, 아, 마리아와는 관계를 정리하는 것이 옳겠다. 이것이 요셉이 세운 자기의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섭리인 천사의 개입으로 요셉은 자기의 도덕적인 판단, 합리적인 계획, 손해보지 않는 그 마음을 내려놓을 것을 요구하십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자기 부인은 죄를 짓지 않는 차원을 넘어서 내가 생각하는, 옳다고 생각하는, 내가 틀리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조차 하나님 앞에서 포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요셉은 자신의 의로움을, 즉 조용히 끊고자 하는 생각을 부인해야만 아기 예수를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에게는 평판과 명예라는 자기 십자가가 있었습니다. 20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천사가 네 아내 마리아 오기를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꺼린다는 것, 싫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두렵다는 것입니다. 내가 사랑하고 내가 정혼했던, 결혼하려고 하는 그 여인이 돌에 맞아 죽을 수밖에 없는 위기 속에 처해진 것이 두렵다는 것입니다.
손해 당할까봐, 불명예스러울까봐, 또 어떻게 성령님을 통해 잉태가 가능하지 이해가 불가한 것입니다. 물론 구약을 통해서 묵상하는 시간을 가졌으리라 생각하지만은, 그렇다면 과연 요셉이 두려워했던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당시 문화에 보면 정혼녀의 혼전 임신을 받아들이는 것은 곧 자신의 명예 실추와 사회적인 수치를 의미했습니다. 즉, 그 마을에서, 그 교회 안에서 얼굴을 들고 다닐 수 없는 정도로의 부끄러움과 수치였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요셉이 율법을 어겼거나 아니면 부정한 여인을 아내로 맞았다고 평생 손가락질했을 것입니다. 아니, 가족들조차도 요셉을 욕했을 것입니다. 요셉이 이것을 감내할 수 있었겠습니까? 아니면 우리라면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내 수치와 명예가 떨어져도 그것을 감당해 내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즉, 요셉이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이는 이 행위는 보통 행위가 아니라 곧 사회적인 평판의 죽음, 공동체에서 쫓겨나는, 가족에게서 외면당하는 그것을 받아들이는 십자가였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십자가는 단순히 육체의 고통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의 권리, 우리의 자존심, 우리의 명예가 짓밟히는 것조차 감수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요셉이 져야 했던 십자가였습니다. 요셉은 아기 예수님을 보호하기 위해서 오명을 뒤집어 쓰는 십자가를 졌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요셉은 자기의 주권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했던 사람입니다. 성령님으로 잉태되었다는 이 말은 인간 남성인 요셉의 역할, 아버지의 역할인 생물학적으로 완전히 배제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보다도 더 가부장적인 사회에서, 남성 중심의 사회에서 자신의 혈육이 아닌 아들을 상속자로 다윗의 자손으로 입적시킨다는 것이 무슨 의미겠습니까? 남성으로서의 자존심과 가문의 혈통의 순수성에 대한 포기를 의미합니다. 이건 엄청난 사건입니다.
이렇듯 요셉은 자기의 핏줄을 이어가는 자기 왕국의 건설을 포기했던 사람입니다. 대신에 하나님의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을 섬기는 양육자의 위치로 내려갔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철저한 자기 부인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장차 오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첫 번째 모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는 순종의 역설이 나타나는데요. 요셉은 율법적인 의를 버림으로써 하나님의 더 큰 의, 구원을 이루었던 것입니다. 자기 부인은 내 뜻을 죽이고 하나님의 뜻을 살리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은밀한 십자가가 여기에서 나타나고 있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골고다 언덕의 십자가 이전에 베들레헴의 구유와 나사렛의 가정에는 이미 수치와 오해를 견뎌낸 요셉과 마리아의 십자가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요셉에 대해서 조명을 하고 있는데 마리아는 더했을 거라는 것입니다. 여성으로서. 그런데 예수님이 하나님 됨을 비우고 종의 형체로 오시는 그 성육신의 길에 요셉 또한 자기의 권리를 비우고 거기에 동참했다는 것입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예수님의 성육신 자체가 자기 부인의 절정입니다. 요셉은 예수님을 잉태한 마리아를 받아들임으로써 이 거룩한 자기 비움의 역사에 동참한 의로운 참여자였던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마리아와 요셉이 누구인가를 성경을 통해서 묵상해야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까지 자기를 내어놓고 말씀 앞에 기꺼이 순종할 수 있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단순히 예수님의 법적인 아버지를 넘어선 신앙의 선구자였던 것입니다. 그는 자기의 명예, 율법에서 말하는 의로, 인생의 주도권을 모두 부인하고 하나님의 섭리의 역사에 참여하여 오늘 이 시간, 이 2025년 12월 25일 이 시간에도 저와 여러분을 통해 요셉의 모습이, 그 의로움이 증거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오해와 수치라는 십자가를 짐으로 요셉은 구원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합리적인 판단, 내가 손해보지 않는 판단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기꺼이 손해와 수치를 감수하는 것이 참된 제자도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21절을 보겠습니다. 예수라는 이름과 사명의 의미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요셉에게 주어진 명령은 태어날 아기에게 이름을 지어주라는 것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아버지가 아들의 이름을 짓는 이 행위는 그 아이를 자기의 법적 상속자로 인정한다는 의미입니다. 요셉은 예수님을 다윗의 가문의 일원으로 입적시킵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히브리어 예수아 혹은 여호수아의 음역입니다. 그래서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는 뜻입니다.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대에 살았던 유대인들의 기대와는 달랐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잘 아시듯이 메시아가 자기들이 받고 있는 로마 압제로부터 자신을 해방시켜줄 정치적, 군사적 해방자이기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천사는 구원의 본질을 정치적 해방이 아니라 죄로부터의 구원으로 규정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은 예수님의 사역이 죄의 문제, 영적인 근원 문제, 즉 하나님이 주인인가 내가 주인인가 하는 시비, 하는 싸움을 처음부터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자기 백성은 1차적으로 이스라엘이지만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을 믿는 영적 이스라엘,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으로 22절에 가면 예언의 성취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사로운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한 것인가, 즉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이사야가 한 말을 이루려고 600년 전에 한 이야기를 이루려고 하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우연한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오래전부터 계획하신 언약의 역사의 정점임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기독교 신앙이 구약의 율법과 예언의 완성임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23절에는 처녀 탄생과 임마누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한다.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가 안 되니까 이거는 신화다, 거짓말이다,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이상한 소리를 하는 것입니다. 이해 안 되는 것하고 하나님의 역사하고 도대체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임마누엘은 말 그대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 아누, 엘이라는 뜻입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께서 성전이나 구름 기둥 등 상징이나 현현으로 임재하셨지만 이제는 인간의 몸을 입고 직접 역사 속으로 들어오셔서 우리 곁에 계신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성육신의 핵심이고 지금은 예수 이름으로 오신 다른 보혜사 진리의 성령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겠다. 너희 속에 계시겠다. 약속해 주시고 지금 또 그렇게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의 구절을 잠깐 살펴보면 오늘 1장 23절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임마누엘로 시작해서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28장 20절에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도 그렇게 끝납니다. 즉 예수님은 시작과 끝이 한결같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임을 보여주는 수미상관의 구조입니다. 이거는 참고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작과 끝이 서로 맞물리게 주제를 강조하는 수법입니다. 리듬과 안정감을 주는 구성 기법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1절과 23절은 구약 예언의 최종 성취자이자 죄의 문제를 해결할 구원자는 예수님이시고 영원토록 자기 백성과 동행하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을 선포하는 놀라운 은혜의 선포인 것입니다. 또한 21절과 23절도 구원과 성육신 사건 자체가 철저한 자기 부정과 자기 십자가의 정신 위에서 이루어졌음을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21절에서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이야기하는데 죄는 본질적으로 옛사람으로부터의 해방을 의미합니다. 성경적인 관점에서 죄의 본질은 하나님 없이 스스로 주인이 되려고 하는 자기 중심성이 아닙니까? 하나님처럼 살겠다는 겁니다. 내가 주인이 되어서, 아니 하나님 없이도, 은혜 없이도, 말씀 없이도, 진리 없이도 나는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예배 뭐 한두 번 안 나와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은 로마의 압제, 외부적인 환경이 아니라 나라는 죄의 감옥에서 우리를 건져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어려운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구원을 우리가 받아들인다는 것은 필연적으로 내 인생의 주인은 나라는 자기라는 옛사람의 죽음을 전제하는 것입니다. 예수라는 이름 자체가, 구원자라는 이름 자체가 나는 스스로 구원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렇게 철저한 자기 부정의 고백을 할 때 비로소 효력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또 22절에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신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나의 계획과 하나님이 계획이 대치될 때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귀에 거슬리고 내 마음에 받아들이기 어려울 때 어떻게 하겠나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일은 요셉이나 마리아의 인생 계획과는 전혀 무관하게 하나님의 오래된 언약을 이루기 위해 진행되었음을 우리는 확인해야 합니다.
말씀을 이룬다는 것은 인간적인 측면에서 보면 내 뜻과 의지가 꺾이는 과정입니다. 마리아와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기 위해서 자신들의 꿈과 안정된 미래를 십자가에 못 박는 희생 제물이 되어야 했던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이것은 참된 제자가 걸어야 할 길은 우리의 야망 성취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통해 흘러가도록 하는 통로로서의 삶을 보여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녀가 잉태하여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인간의 노력, 능력, 생물학적 가능성이 철저히 부인된 자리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가능성을 부정한다는 것입니다. 구원은 인간의 협력이 아니라 전적인 은혜임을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자기 부인의 표시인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은혜를 받았다, 내가 예배에 나온다, 내가 예배한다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제발 알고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임마누엘은 자기를 비우고 낮춘 사건의 절정입니다. 왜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이 선언은 가장 위대한 자기 십자가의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 죄인들과 함께 살기 위해서는 자기 영광을 가리고 제한된 육체 속에 갇히는 자기 비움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높은 곳에 계시면서 우리를 체휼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우리를 이해한다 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성육신은 훗날 골고다 십자가의 예고편이며 하나님이 친히 지신 첫 번째 십자가인 것입니다. 제자들 또한 이웃과 함께하기 위해서, 임마누엘 하기 위해서 자기의 기득권을 내려놓는 십자가가 필요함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것, 믿는다는 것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그것은 내가 주인된 삶을 부인하고 부정하고 주권을 그분께 이양하는 것, 돌려드리는 것이 바로 구원의 시작입니다. 이것을 하지 않으면 성경이 약속하는 어떤 약속도, 어떤 기쁨도, 감사도, 위로도, 안식도 절대 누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 임마누엘은 인간의 능력이 멈춘 자리, 처녀 잉태 그곳에, 즉 철저히 자기 무능을 인정하는 곳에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의 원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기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셨듯이 우리도 형제와 함께 하기 위해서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 십자가를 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1절의 구원이 단순한 형벌 면제가 아니라 자아의 주인이 바뀌는 근원적인 자기 부인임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 로마서 6장 6절 우리 광고란에 가셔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6장 6절 읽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아멘. 이 로마서 6장 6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고백되어지고 우리가 인정되어져야 합니다. 우리의 옛사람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는가? 그러면 잘하신 것입니다. 손해보지 않는 삶을 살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죄에게, 죽음에게, 다른 사람의 평판에 종노릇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감사와 기쁨으로 찬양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한다는 이 예수님의 사명이 옛사람의 십자가 처형을 통해서 완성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단순히 예수님의 탄생의 예고가 아닙니다. 그것은 가장 높으신 분이 가장 낮은 곳으로 자기를 부인하며 내려오신 임마누엘 사건입니다. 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단순히 좋아하고 기뻐할 일이 아닙니다. 내가 예수님을 섬기고 따른다면 그것은 엄청난 감사와 축복과 은혜가 되지만 여전히 내 고집과 내 생각에 매몰되어 있다면 그것은 저주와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은혜는 동시에 두 가지로 나타나기 때문에 내 마음에 안 드는 사람, 또 내가 미워하는 사람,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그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 은혜 달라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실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분이 우리를 위해 그러하셨듯이 우리 또한 우리 자신의 의와 욕망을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과 이웃을 향해 내려가는 삶을 시작하겠다는 결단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 성탄의 시간에 자기를 비우고 낮추고자 하는 믿음의 결단이 우리에게 있는가 물어보아야 하겠습니다. 세상을 다 얻으려다가 나를 잃는 것이, 자기 고집 피우고 자기 생각에 매몰되어서 자기 주장하는 것이 마치 잘난 것처럼 생각하다가 자기를 잃는 것이 가장 큰 기회 비용의 상실이기 때문에, 가장 손해보는 삶이기 때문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이 진정한 손해보지 않는 삶임을 깊이 생각하고, 그리하여 예수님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내려오신 것이 가장 큰 섬김이요, 가장 큰 자요, 가장 큰 성공이라는 것을 생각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낮출 수 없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비우고 자기를 부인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불가항력적인 은혜로 우리를 덧입혀 주시고 부어주셔서 예수님을 섬기고 따르는 것이 참된 복이며 참된 기쁨과 위로와 감사인 것을 깨닫게 하시고 고백하게 하시고 그렇게 살아가겠다는 믿음의 결단이 있게 하시옵소서. 그 과정 속에서 실패하고 넘어지고 자빠질지라도 다시 일어나서 주의 은혜를 사모하며 우리의 십자가를 겸손히 지고 가는 귀한 주의 종들이 되어서 우리의 겉모습은 후퇴해가고 우리의 교회의 외관과 외형은 사그라질지라도 여기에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간 우리의 흔적은 영원히 하늘에서 별같이 빛나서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자가 여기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기도하고 기도하며 믿음의 사람으로 든든히 서갔노라 고백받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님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